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 한 해 시청자가 만드는 강원에프엠 시민 엠씨로 활동한 김광진입니다. 강원에프엠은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정기방송이 막을 내렸지만 오늘은 특별방송으로 강원에프엠에서 시민감독과 작품을 소개했던 강원필름 스페셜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강원애니고등학교 이 학년 방송 영상반 학생들이 지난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청춘 드라마 제작 교실을 통해서 청춘 드라마 그날의 봄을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스스로 극본을 쓰고 분야별 역할을 담당하면서 전문 연기자와 함께 촬영을 하고 드라마 음악 작업까지 전문가 못지않은 솜씨로 드라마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저도 출연하니까 잘 찾아보세요. 청춘 드라마 그날의 봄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뭐야? 야, 신발 봐. <laughs> 설마 너 생각했나 봐요.
그럼 민우 씨는 취미가 뭐예요?
사서.
아, 네?
아무거나.
아, 네. 그럼 직업은?
사서요.
아, 네. 과묵하시네요.
네.
얼른 집에 가고 싶다.
나니까 이렇게 너 챙겨주는 거 아니냐, 어? 아,
미안해. 이번엔 잘해보려.
내가 소개를 시켜줘도 네가 받아먹지 못하면 말짱 꽝 아니냐? 아, 답답한 놈. 듣고 있냐?
여보세요.
야, 야, 대답 안 하냐?
까일만 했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촌티가 좔좔 흐르는데.
네? 네? 아니, 그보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쪽 옷차림이 촌티 난다고요.
저기요, 잠시만요.
야! 기껏 전화해서 걱정해줬더니 끊어?
그게 끄는 게 아니라 어, 떨어뜨렸어. 미안.
선배! 네. 바닥에 이물이 다 뭐예요? 또 대걸레물 꽉 안 짰죠?
어, 미안.
음.
대출이요.
아, 네. 어? 아! 혹시 어제...
뭐예요? 안 해줄 거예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 아니요. <laughs> 신발이 참 독특해서요.
예?
선배. 선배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
아, 아니 신간 열 시까지 온다더니 왜 안 와? 아, 지금 아니면 정리할 시간도 없는데.
금방 올 거야. 걱정 마.
금방? 선배, 그 금방이 벌써 삼십 분이나 지났잖아요, 선배. 지금 열 시 반이에요. 선배는 그런 말 할 시간에 반납도서나 정리해요.
어.
선배! 선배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요. 저는 나가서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선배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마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대출이요.
어, 네. 근데 아직 회원 등록 안 하셨죠? 등록하시면 도서 연동.
됐어요. 그냥 주세요. 손톱 안 깎아요? 손이 꼬질꼬질하시네.
손톱이요?
아, 시월도 금방이네. 선배, 어제는 그 여자한테 뭐라고 욕먹었어요?
아... 그 머리 분뒀다고 촌스럽대.
아니, 그 여자도 진짜 대단해. 벌써 몇 달째 오는 거야? 이쯤 되면 그 여자 선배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선배, 선배. 열 시 반. 이제 그 여자 또 오겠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왜 소리를 질러요? 오늘 신발 예쁘네요. 새로 샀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렇게 좋을까?
Yo, my friend.
도서관이잖아. 조용히 좀 해. 무슨 일이야? 연락도 없이.
아, 야, 우리 사이 연락은 무슨 씨.
어, 어. 그래도.
야, 형님이 네가 열받게 한 여자들 수습하느라 고생하다 온 거 아니냐. 매번 호구같이 구니까 내가 여자들한테 자꾸 욕먹잖아. 에이, 뭔 책 이따위로 정리해놔 다 떨어지게. 야, 민우야, 너 같은 애한테 맞는 여자애들 구해다 주느라 형님이 힘드시다, 어? 근데 그건 아니야? 이 박상철이니까 이 정도 해주는 거라고. 너 나한테 고마워해라, 어? <laughs>
어, 선배.
어? 아영아.
어, 오랜만이에요.
어, 그럼.
잘 지내셨어요? 이분이 나 그때 그 소개팅 시켜주셨던 분이야.
아, 그...
아, 선배, 근데 진짜 너무해요. 어디서 그런 찐따 같은 애를 데려와서.
어? 야, 말이 심하네. 본인이 듣고 있는데.
에?
안녕하세요.
아, 네. 그때 그분이시죠? 아, 못 알아볼 뻔했네요.
네.
야, 내가 얘한테 너 소개시켜주고 욕 얼마나 먹었는 줄 아냐? <laughs> 진짜 말도 마라. 야, 야, 그래도 이제 사이즈 괜찮지 않냐? 다시 만나 너네. 잘 어울리는구만.
아, 선배, 저희 바빠서 이제 그만 가볼게요.
아, 야, 이것도 인연인데 커피라도 한 잔 먹고 가야지.
하지 마. 불편하시잖아.
아, 답답한 놈 진짜. 널 어떻게 하면 좋니? 그래, 그럼 너는 여기서 책을 줍고, 그래, 나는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자.
세상에. 바닥에 이 책들은 다 뭐야? 뭐 지뢰밟고 가라고 깔아놓은 거예요? 뭐야, 대답도 못해요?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요새 좀 괜찮아졌다 했더니만 역시 사람은 안 변한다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저기요. 전부터 저한테 자꾸 지적질만 하시는데 그쪽은 뭐 잘난 줄 알아요? 딱 봐도 저보다 어려 보이시는데 자꾸 옷이니 신발이니 가짜는 걸로 별의별 다 지적질이나 하고. 그래요. 나도 다 못난 거 알아요. 저 말도 잘 못하고 거절도 못해서 호구 취급 받아요. 제가 깔마하다고요. 그쪽도 혼자 학자금 벌면서 살아봐요. 자기 꾸미고 자기한테 투자할 시간 같은 게 있나? 나가주세요. 더 이상 그쪽 얼굴 마주치기 싫으니까.
선배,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선배.
어? 아니, 왜?
요즘 통 기운이 없어 보여서요. 실연당한 사람처럼.
<laughs> 우와, 웬 꽃이에요? 설마 저 주시려고?
아니, 그냥 보다가 예뻐서.
뭐야, 장난이에요. <laughs>
내가 그랬구나.
야, 김민우! 귀여우냐? 야, 오늘 술이나 한잔 땡기자. 물론 네가 쏘는 걸로. 솔직히 이 정도면 네가 쏘는 게 정상 아니냐?
나 오늘 일찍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진짜. 야, 형님이 긴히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어? 가자. 빨리 타. 뭐? 뭐?
그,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아, 새끼. 내가 지금 얘기하려고 했어, 임마. 성격 급하기는. 아니, 내가 저번에 소개시켜준 걔 있지? 그... 어, 도서관. 도서관에서 마주쳤다.
어, 어.
아니, 걔가 나보고 다시 연락하지 말란다. 아, 상철아, 휴지 좀 줘봐라. 아니, 내가 술 사주고 밥 사주고 내가 <laughs> 어떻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나 요즘 왜 이렇게 연락하지 말라는 애가 많냐. 야야야, 저기 옆에 앉은 여자 이쁘지 않냐? 아, 내 스타일인데.
야,
어? 야, 안 되겠다. 나 오늘 저 여자랑 만나야겠어.
그만해라.
뭐가 임마. 야, 연락할게.
연락하지 말라고.
야, 야! 아니, 아니 네가 무슨 그년이냐? 야! 맛있네.
한 걸음 지나쳐버린 너의 미소, 비어있던 이렇게 많은 꽃을 보고도 그날이 봄인 줄 몰랐던 나는 참 바보였나 봐. 참 바보였나 봐.
서로의 눈을 보면 알 수 있었지. 순간순간 또 언제나 함께 하자고 바랬지. 이 봄이 끝나지 않길 계속되리라고 계속되리라고. 다시 나를 돌아봐. 우두커니 널 기다려. 여물지 못해 피어나지 못한 내 손을 잡아요. 다시 나를.
야, 민우야.
어.
아니, 어제 왜 혼자 갔냐?
왜? 지금 바빠.
아, 미안하다고, 어?
알았어, 끊어. 이따 연락해.
알았어. 연락할게.
누구예요? 혹시 여자?
무슨 일 있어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서럽게 울어요? 아, 잠깐만요. 자, 특제 코코아 대령이요. 그래봤자 미쓰긴 하지만 맛있게 먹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깐 왜 울고 있었어요?
아, 그게 입시 기간이라 힘들기도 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하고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여러 가지. 코코아 감사합니다.
아, 그랬구나. 그럼 힘들 때 종종 찾아와요. 제가 코코아 타줄게요. 아, 수요일은 안 돼요. 제가 여기 없거든요. 아, 금요일도 없구나. 그럼 월, 화, 목. 어, 이때만 오면 되겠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코코아 타주실 거예요?
네, 찾아오면 언제든지.
대출하시려고요?
네? 네, 이거, 이거 대출해주세요.
시, 신문을요?
네? 귀신이라도 봤어요. 뭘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봐요.
야, 김민우! 야, 가! 가, 임마, 가!
저기 잠깐만.
언제 내려왔어요?
네?
하늘에서. <laughs> 아, 천사인 줄 알고. 그러니까 공일공.
아니, 박상철 모시기는 쓸데없이 눈만 높아가지고 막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막 함부로 번호나 물어보고 그러면은 내가 좀 예쁘다는 얘긴가? 음, 뭐 박상철 모시기도 좀 잘생겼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연락은 언제 오는 거야? 응?